안녕하세요. 제일카마스타입니다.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엠보싱 바닥 작업했습니다. 3D 스캔 방식의 재단으로 굴곡도 완벽 핏 보입니다. 음료수를 흘려도 티슈로 닦을 수 있는 위생적 공간이 됩니다. 두텁고 내구성 좋은 소재를 사용해서 하체 소음 방음도 됩니다. sinking 시트 내부도 굴곡에 완벽 fit 보입니다. 패밀리카에 걸맞게 가족에게 위생적 환경 제공합니다. 고급스러운 무늬로 dress up 효과 있습니다. 먼지 날리지 않는 청소 끝판왕 제품입니다. 바닥 작업 후 시트 장착된 모습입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